박수! 자, 우선 이 제일 오른쪽에 계신 분 먼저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고 왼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서울 매그넷고등학교 금융세무과에 진학 중인 임지아입니다.
저는 서울 매그넷고 2학년 금융세무과에 진학 중인 기나영입니다.
저는 서울 매그넷고 금융세무과에 재학 중인 2학년 김수연입니다.
네, 팀에서 본인이 맡으신 역할 말씀해주세요.
저는 마케팅 팀에서 SNS 관리 맡고 있고, 회계팀도 종종 겸사겸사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케팅팀에서 영상 편집과 노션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회계팀에서 팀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SSRC에 들어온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저는 고등학생 때 이런 실무 경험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잘 없다고 생각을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대회가 상금도 되게 높고 저한테 되게 실무 능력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취업이 목표인데 여기 서울에서 하는 큰 대회여서 이게 되게 큰 메리트여서 참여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좋은 경험이어서 계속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SSRC를 진행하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좋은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전 좋았던 점은 다양한 실무 경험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생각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아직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학교에서 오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전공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가고 또 제가 모르던 로봇에 대해서 약간 지식을 얻어간 것 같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힘들었던 점은 제가 좀 나중에 참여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적응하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잘 헤쳐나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좋았던 점은 일단 여기로 오면서 다른 학교 애들과 만나게 되니까 다른 학교에 대해 알게 되고 다른 학교고 다른 지역이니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궁금했는데 그런 것도 다 알게 돼서 좋았던 것 같고 힘들었던 점은 일이 힘들어요. 제가 몰랐던 거를 하니까 무역 업무가 매우 힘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랜덤 질문인데요. 자, 임지아 씨, 우선 옆에 있는 나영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손잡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영아,
서로 마주 보세요.
넌 늦게 들어왔지만 참 잘하고 노력하고 있구나.
네, 나영님, 이상형이 궁금합니다.
아, 이상형이요? 이상형은 되게 말랑말랑하게 생긴 사람 좋아합니다. 좀 순하게 생긴 사람?
알겠습니다. 수연님, 이 활동을 하면서 팀에서 가장 일을 열심히 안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 지목해주세요.
네. 이거 지목해도 되는 건가요?
되죠?
저는 마케팅 쪽이 조금, 아니, 물론 잘하고 있지만 저희가 여기 회계팀 애들이 마케팅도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그게 좀 아쉽다. 열심히 하자!
가자!
아, 네, 그러면 단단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단단 화이팅!
박수!
네, 박수!
제일 오른쪽에 앉아 계신 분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시작해주세요.
저는 서울로봇고등학교 2학년 소프트웨어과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전 서울로봇고등학교 소프트웨어과 2학년 김희찬입니다.
저는 서울로봇고등학교 소프트웨어과 2학년 박건우입니다.
저는 서울로봇고 소프트웨어과 2학년 김재우입니다.
각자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 소개해주세요.
저는 상업팀에서 마케팅 팀장 역할을 맡고 있고 다양한 영상 촬영이나 영상 편집 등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빌드팀으로 이제 조립과 이제 친구들을 도와주면서 이제 로봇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소프트웨어로 들어오고 지금은 빌드팀과 소프트웨어 둘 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 빌드팀 팀장이고 설계랑 빌드하고 있습니다.
SSRC에 들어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저는 이 대회에 들어오게 되면은 실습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는 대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이 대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제 대회가 있다 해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이제 봤는데 이제 좋은 대회인 것 같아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는 대회 들어와서 포트폴리오를 채우고 대회를 우승해서 미국으로 가는 게 제 목표로 두었습니다.
미래에 취업을 할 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오게 됐습니다.
그러면 SSRC에 참여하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좋았던 점이 있다면 각각 하나씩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영상 편집하면서 겪는 어려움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좀 더 많은 편집을 하면서 편집 능력을 기를 수 있어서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로봇을 만들면서 자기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고, 이제 안 좋았던 점은 이제 로봇을 그 섀시를 작업하는데 3번인가 분해를 했는데 이제 그걸 다시 조립하면서 이제 힘들었습니다.
좋았던 점은 다양한 학교 학생들이랑 협업하면서 같이 로봇 만들 수 있는 게 재미있었고, 힘들었던 점은 자기 역할에 대해서 활동 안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힘들었습니다.
좋았던 점은 이제 다른 실제 기업들과 펀딩을 해보면서 사회 경험을 쌓았던 점이 좋았던 것 같고, 힘들었던 점은 이제 가상에서 3D 설계를 한 것과 실제 와서 맞춰본 것과 오차가 생각보다 크다는 점에서 서로 그 차이를 맞춰가는 과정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랜덤으로 질문을 드릴 거예요.
야, 그거 싫어.
4명 다 다른 거 드릴 건데, 자, 우선 주영 씨, 무인도에 떨어지게 됐는데 가장 필요한 도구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건 아니지.
친구를 데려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다음 희찬 씨, 50년 후에 본인의 모습이 어떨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50년 후는 이제
한 70살쯤?
70살. 이제 70살쯤에는 이제 노후 대비를 해가지고 이제 잘 놀고 먹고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평생 하나의 감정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면 어떤 걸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요?
행복하는 감정.
이유는요?
사람과 같이 있을 때 행복해야지 인생이 즐거워지니까.
오, 박수! 다음 재훈님. 키 280 vs 110.
110이면 여기고 280이면
280은 또 내가 봤을 때 위 뚫어.
뚫어.
280 좋지 않을까?
이유는요?
할 수 있는 게 많아집니다.
제약이 없다.
박수! 박수!
네, 제일 오른쪽에 앉으신 분 먼저 자기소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서울공업고등학교 미래자동차과 2학년 18살 최승현입니다.
서울공업고등학교 전자과 백승호 18세입니다.
서울공업고등학교 미래자동차과 2학년 18세 박우영입니다.
네, 각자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 소개해 주세요.
저는 안전관리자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빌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빌드팀에서 필요한 것들을 운송을 하며 작업 또한 뭐든지 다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네, SSRC에 들어오게 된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제가 SSRC에 들어오게 된 이유는 이호진 쌤의 권유와 한번 경험 삼아서 들어왔습니다.
저는 로봇이나 드론에 좀 관심이 많아서 이제 이런 경기가 있다라는 것을 좀 알게 돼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얘가 데려왔어요. 근데 얘가 데려와서 와보니까 제가 가진 기술들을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갖고 계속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SSRC에 참여하면서 좋은 점이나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하나씩 말씀해 주세요.
SSRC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점은 다른 학교 친구들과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힘들었던 점으로는 그 로봇을 팀원들이 만들 때 잘 안 되면 좀 힘들게 했었으나 그걸 극복하는 과정에서 즐거움이 더 많았습니다.
이제 하면서 좋았던 점은 여러 학교와 같이 협업을 하면서 기술이나 이런 걸 능력을 좀 쌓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똑같이 아까 어려웠던 점에서 좀 가끔 안 되거나 하는 부분에서 좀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 애들 만나면서 신나게 떠드는 게 좋았던 것 같고요. 힘들었던 점은 시간 스케줄 맞추는 게 되게 힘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랜덤으로 질문 드릴 건데요. 그냥 제가 드리는 질문에 맞게 대답해 주시면 돼요. 짜장면 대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짜장.
평생 음악 없이 살기, 평생 유튜브 없이 살기. 하나, 둘, 셋.
평생 음악 없이 살기.
오. <laughs> 그러면 이거는 밸런스 게임이 아니고 그냥 질문인데 이 세 명 중에서 한 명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으면 누구로 태어나실 거예요?
그냥 저로 태어나겠습니다.
자, 꼭 골라야 되면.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오케이. 다음 승우.
전 얘요.
오, 왜요?
그냥 적어도 공부도 잘하는 것 같고 좀 다재다능한 것 같아서.
네, 그러면 우영님.
저 빼고 다시 태어나라고요? 다시 안 태어날래요.
아, 그러면 본인 포함 다시 태어나실 수 있으면 다 본인으로 태어나실 거예요?
네.
네.
오케이, 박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니, 안녕하세요. 개웃기네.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로봇고등학교 소프트웨어과 2학년 박건우입니다.
저는 서울로봇고등학교 2학년 소프트웨어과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각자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 소개해 주세요.
일단 저는 SSRC라는 대회는 실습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는 대회라 생각합니다.
뭐라는 역할을 너 마케팅이잖아. 아니, 마케팅이잖아. 얘 긴장했어 지금. 뭐 하냐고 지금.
아니, 두 번째 질문 좀 아니었어.
아니, 너 말 안 들어? 말 안 듣냐고 역할
미리 외워놓고.
힘들었던 점은 자기 역할에 대해서 활동 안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힘들었습니다.
너무 근데 이게 인터뷰 영상인데 아니 인터뷰 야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인터뷰인데 팀을 갑자기 좀 감싸서 말해야지. 팀을 디스하면 어떡하냐고. 이 팀 인터뷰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팩트인데 어떡해요.